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신약성경 백구십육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남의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삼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에브라함의 아들을 위하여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레위 열두 지파를 낳으리라.
아멘. 수요 저녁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지금 스데반이 어, 산헤드린 공회에서 어, 천사와 같은 얼굴로 아주 결연한 표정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설교를 하고 있는 내용이죠. 아주 굉장히 긴 설교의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영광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어, 스데반이 어, 하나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이스라엘 역사를 잘못 생각하고 있는 어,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과 내가 알고 경험했던 하나님은 다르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들의 어떠한 신앙의 세계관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말씀하기 위해 어, 영광의 하나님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일 절, 일 절부터 <clears throat> 삼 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신 부분을 좀 찾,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본문에는 이제 아브라함과 관련된 말씀을 이제 처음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광의 하나님이 이 메소보다미아라는 살던 그 아브라함에게 보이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메소포타미아라는 지역은 갈대아 우르 지역이죠. 이 지역엔 여러분 <clears throat> 잘 아시다시피 이교도들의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달을 신으로 섬겼던 우상숭배가 굉장히 만연했던 장소가 바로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시대였어요. 정확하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아마 이 당시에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모르고 살았던 상황이었을 것이에요. 어둠 가운데에, 죄악 가운데에, 혹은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달의 신을 섬기면서 살고 있었던 그 세상, 그 세상에 처해서 살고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영광의 하나님이 오늘 이 절 끝부분에 보니까 그에게 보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보였다는 얘기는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스데반이 말씀하셨다, 말씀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자 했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세상에 소망 없는 우상숭배가 팽배했던 그 시대 가운데 아무런 소망 없는 곳에 살았지만 그런 소망 없는 곳에 마치 어둠을 밝게 비추려고 영광의 하나님이 어둠 가운데 찾아와 주셨고 그 가운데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도무지 만날 수 없는 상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모르는 깊은 어떠한 어둠 가운데 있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누구도 관심조차 갖지 않는 그 이교도들의 사람, 갈대아 우르라는 그 지역에 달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라는 것이죠. 만날 수도 없고 만나서도 안 되는 상대이신 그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고 어, 달을 섬기고 있는 그 비천한 아브라함의 인생길에 지금 영광으로 그에게 보여주시고 그를 만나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즉 어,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음, 만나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을 보면 늘 언제나 하나님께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먼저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에게 소명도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도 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셨을 때에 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음을 보게 돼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여러분 어땠습니까? 누가 먼저 찾아왔어요? 아담과 하와가 먼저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먼저 찾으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에 있느냐? 범죄하여서 숨어있고 있는 그 아담에게 하나님은 먼저 손을 내미시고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찾아가 주셨어요. 모세는 어떻습니까? 가시떨기 나무인데 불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야, 모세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성경에서는요, 곳곳에서 기드온의 용사를 부르실 때에도, 이사야 선지자를 부를 때에도 하나님은 때로는 천사를 통하여서, 주의 사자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찾아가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이 스데반의 설교를 통하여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과 저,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절 하반절을 보니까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이셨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추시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희생이고 헌신이라는 것이에요. 그 영광의 하나님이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찾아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clears throat> 어떻게 했다고요? 나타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각 사람에게 보이시고 나타나신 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동일하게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크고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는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육신으로 나타나셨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 이 보여주셨다. 찾아와 주셨다. 손을 내밀어 주셨다. 다 똑같 동일한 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영광의 하나님이 어둠을 비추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 땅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으로 보여주셔서 우리를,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에 살던 갈대아 우르에서 달의 신을 숭배하고 있던 그 우상이 숭배했던 그 시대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어둠과 죄악된 세상 가운데 몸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찾아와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장례를 치르면서 장례식장에서 가만히 앉아 있을 때에 먼 길에서 <clears throat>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원근 각지에서 또 위로해 주시기 위해 온 손님들을 만나면서 얼마나 큰 감사가 되고 위로가 되었던지요. 그 힘들고 지칠 때에, 위로가 필요할 때에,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 싶을 때에, 누군가로부터 따뜻한 말 한마디를 듣고 싶을 때에, 누군가로부터 어떠한 큰 위로와 어떠한 사랑을 받고 싶을 때에 누군가가 찾아와 준다면 그만큼 위로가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주님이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이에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 짓눌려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과 같이 포로된 자들에게는 자유를 주시려고, 눈먼 자들에게는 다시 보게 하시려고, 눌린 자들에게는 참된 자유함을 주시려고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낭망하고 좌절하는 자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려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려고, 저들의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려고, 갈 길 몰라 헤매이는 자들에게 참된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살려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와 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잃어버린 양을 찾는 선한 목자와 같이 주님은 그 영광의 하나님으로, 때로는 위로의 하나님으로, 때로는 치료의 하나님으로, 때로는 선한 목자의 하나님으로 각 사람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신다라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저녁 시간에 앉아온, 예배에 찾아온 저와 여러분들의 발걸음 가운데에 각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은혜들로 그 영광의 하나님이 여러분 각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저는 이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왜 나타나셨느냐, 그리고 왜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고 때로는 은혜를 주시고 때로는 위로를 주시고 때로는 왜 사랑을 깨닫게 해주셨을까?
저에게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스데반은 그것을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그 이유, 목적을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영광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을까요? 다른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둠 가운데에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그 어둡고 혼탁한 그곳의 한복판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에게 영광의 하나님으로 굳이 보여주셔야 하는 이유가 어디 있냐라는 말이에요. 저는 그 답을 사랑 외에는 도저히 설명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무슨 사랑이요? 아브라함을 사랑하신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또 인간의 죄악 가운데 비참함을 보시고 저들의 탄식과 신음소리를 드시고, 드시, 들으시고 갈 길을 몰라 헤매이고 있는 그 불쌍한 그 사람들의 영혼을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은 친히 영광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찾고 부르실 만한 그 어떤 이유가 여러분 있으십니까? 전혀 없잖아요. 이것을 성경, 어, 성경으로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선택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지금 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좀 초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가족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항상 인격적이고 개인적인 부르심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고 존귀한 자로 여겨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제가 수요예배 때 오늘 이 찬양을 드렸던 가사를 보시면 나를 지으신 주님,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습니다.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는 주님, 내 흐르는 눈물도 그가 닦아주십니다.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고 그는 내 아버지고 나는 그분의 소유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불러주셔서 우리의 이름도 아시고 우리를 지명하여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흐르는 눈물도 닦아주시는 아빠라 부를 때에 그가 들으시고 또 우리의 말씀 가운데에 위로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우리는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다는 것이에요.
믿음 생활 하시다 보면 때로는 힘이 들 때도 있어요. 때로는 고독하기도 해요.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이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찬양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부르셨고 나를 지명하여서 존귀한 자로 삼아주셨고 내 이름도 아시고 내 모든 생각도 아셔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나아가 주님 앞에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영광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였을 때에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을 하신지 보십시오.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주의 그 땅은 친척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잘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고향과 친척 떠나 내게 보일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자 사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아브라함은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나가라, 떠나라, 피해라. 어디서부터 나가고 어디서부터 떠나고 어디로부터 벗어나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거하였던 메소포타미아 지역, 갈대아 우르, 어둠이 있는 곳, 우상숭배가 팽배했던 곳, 하나님을 모르는 곳, 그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그 세상의 길에서 떠나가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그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로 약속하신 그 땅이 어디예요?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그 땅은 여러분 어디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아니겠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도성 아니겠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전혀 상반된 지역, 어둠으로부터 떠나고 죄악으로부터 떠나고 사망의 권세와 어둠의 속박으로부터 떠나가라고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을 때에 이제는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이제는 새로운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마치 아브라함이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그 자리를 떠난 것처럼, 이방신으로부터 떠난 것처럼, 하나님을 몰랐던 그 이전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떠났던 것처럼 우리들도, 즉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르심이 있는 사람, 또 하나님이 영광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떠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나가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아브라함에게 실제적인 땅이겠지만 우리에게 한번 영적으로 정해보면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땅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배의 자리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고 부르시고 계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브라함아, 그 달의 신을 섬기는 그 자리에서 떠나서 내가 허락하는 약속의 땅으로 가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라, 푸른 초장으로 가라 라고 지금 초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너는 내 것이다, 나는 네 이름도 알고 내 생각도 알고 내 상황도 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고 예수님의 품으로 나아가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아버지 품 안으로 나아가서 그 약속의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렸으면 좋겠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지금 스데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마음을 두드리시고 은혜의 자리로, 때로는 기도의 자리로, 때로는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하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들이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순종하는 자리에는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고통도 뒤따를 거예요. 그러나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약속의 자리에 젖과 꿀이 흐르는 생수와, 생수의 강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에 풍성하게 내릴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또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귀 기울이며 우리가 마음문을 활짝 열고 아멘 주 예수여 내게 오시옵소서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떠나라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아브라함은 그 영광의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갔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믿음의 초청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